안녕하세요. 과의연 강석하입니다. 최근에 한의사들에게 절망적인 소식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신속항원검사에 관련된 일인데 질병관리청의 코로나19 정보관리 시스템을 한의사가 사용할 수 있느냐를 놓고 소송이 벌어졌는데 1심에서는 한의사가 이겼습니다. 2023년 11월인데 이때 보시면 한의협이 신나서 진단키트 적극 사용하고 감염병 예방 및 진단과 신고 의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떠들었죠. 그런데 질병관리청이 불복해서 항소했는데 2심에서 뒤집혀서 한의사가 졌습니다. 네, 명복을 빌고요. 이번에 자세히 다루려는 소식은 리도카인 유죄 판결 확정입니다. 주사기에 봉독과 마취제인 리도카인을 섞어서 쓴 한의사가 무면허 의료행위로 벌금 800만 원형을 받고 1심과 2심 모두 유죄가 나와서 대법원에 상고했다가 갑자기 취소해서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2심 판결문에 중요한 쟁점이 담겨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판결문이 굳어진 건데 내용 보시면 미용 한의원 원장들 잠도 못 자게 생겼습니다. 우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한의사가 교육이나 훈련으로 자질을 갖췄는지나 치료 결과에 관계없이 그 행위가 면허 범위에 포함되는지가 판단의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20페이지 가까이 되는 판결문인데 보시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들은 한의사가 주장한 내용입니다. 진단용 의료기기에 관한 이 사건 전원합의체 판결의 새로운 판단 기준은 이 사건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야 한다. 초음파 판결 얘기하는 거죠. 의료법 등의 한의사의 리도카인 사용을 금지하는 규정은 존재하지 않고 한의사들은 한의과대학의 교육과정을 통해 리도카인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고 의료행위에 통상적으로 수반되는 수준을 넘어서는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 약품의 안전성, 유효성 심사에 있어 한의학적 입장과 서양의학적 입장의 심사 기준은 다르지 않다. 판결문 보면은 서양의학 이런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사실 서양의학이라는 표현은 의미상 옳지 않고 현대의학으로 해야 맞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의약품은 봉약침 시술 자체에서 유발되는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하여 사용된 것에 불과하므로 이 사건 의약품을 주사한 것을 봉침 시술 행위와 구분하여 독자적인 의료 행위로 평가할 수 없다. 따라서 이 사건 의약품을 사용한 것은 한방 의료 행위를 위한 보조적 수단으로 한의학적 의료 행위의 원리에 입각하여 이를 적용 또는 응용하는 행위와 관련된 것이다. 한의사들 침이 효과가 대단하다고 근거가 있다고 뻥치는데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어디 다른 데다 침 꽂고 봉침을 주사하면 될 것이지 침이 효과가 없으니까 이렇게 리도카인을 몰래 섞어 쓰다가 벌금 800만 원 맞고 그러는 거겠죠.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 무면허 의료행위에 대한 고의가 없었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럼 재판부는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의사는 의료와 보건지도의 임무를, 한의사는 한방의료와 한방보건지도의 임무를 하게 의료법에 돼 있고, 의료인도 면허된 것 이외의 의료행위를 할 수 없다. 의료행위는 의학적 전문 지식을 기초로 하는 경험과 기능으로 진찰, 검안, 처방, 투약 또는 외과적 시술을 시행하여 하는 질병의 예방 또는 치료행위 및 그 밖의 의료행위 및 그 밖의 의료인이 행하지 아니하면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는 행위를 의미하고, 한방의료행위는 우리 선조들로부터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한의학을 기초로 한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 행위로서 의료법의 관련 규정에 따라 한의사만이 할 수 있는 행위를 의미한다. 의료법에서 의료행위와 한방의료행위를 엄격히 구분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자신이 훈련받지 않은 분야의 의료행위를 무면허 의료행위로 보아 일률적 전면적으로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에는 치료 결과에 관계없이 형사처벌을 받게 하는 규제 방법은 국민의 생명권과 건강권을 보호하고 국민의 보건에 관한 국가의 보호 의무를 이행하기 위한 적합한 조치에 해당한다. 이런 식으로 한의사 측 주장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한의사는 의약품이 한의학적 입장에서의 안전성, 유효성 심사 기준에 따라 품목 허가를 받은 경우에만 그 의약품을 처방 조제할 수 있고, 서양의학적 입장에서의 안전성, 유효성 심사 기준에 따라 품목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이를 처방 조제할 수 없다고 보아야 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좀 넘어가 보면 피고인의 이 사건 의료행위는 한의사의 면허 범위를 넘는 것에 해당하며 피고인에게 무면허 의료행위에 대한 고의도 인정된다. 또한 이 사건 의료행위를 사회상 규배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라고 볼 수도 없다. 따라서 피고인의 주장은 모두 이유 없다. 전원합의체 판결을 언급하는데, 의료기기 중에서도 진단용에 한정하여 새로운 판단 기준을 설시한 것으로서 그 밖의 치료용 의료기기 내지 적극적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의료기술에 관한 종전의 판단 기준까지 폐기, 변경하는 취지가 아니다. 이렇게 한의사 측 주장을 자르고 있습니다. 전원합의체 판결은 의료법의 목적에 관하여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증진하는 것이고, 면허된 것 이외의 의료행위를 한 의료인을 처벌하는 이유도 사람의 생명, 신체나 일반 공중위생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방지하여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증진하기 위한 데 있다. 한의사가 이 사건 의약품을 사용하는 것은 초음파 진단기기 등 진단용 의료기기를 사용하는 것과는 달리 취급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전성이 초음파 진단기기와 마찬가지의 수준으로 담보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초음파 진단기기를 가지고 사람을 직접 해칠 수는 없습니다. 뭐 오진 이런 문제는 있지만, 그런데 리도카인은 그렇지가 않죠.
한의사 측 주장을 여기서 하나 다시 인용을 하는데, 피고인은 이 사건 전원합의체 판결이 한의사가 치료용 의료기기인 펄스 광선 조사기를 사용할 수 있는지를 다룬 사건인 종전 판결까지 명시적으로 폐기 대상에 포함시킨 이상 진단용 의료기기뿐 아니라 한의사의 면허 범위를 다투는 사건 전반에서 이 사건 전원합의체 판결의 법리가 적용되어야 한다는 취지로도 주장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펄스 광선 조사기 판결은 치료기기인데도 초음파 전원합의체 판결문에서 기존 판례는 바꾼 다음에 언급한 사건 번호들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치료기기를 써도 된다는 의미가 아니고 다른 진단기기 판결 때와 같은 판단 기준이 이렇게 적혀 있어서 같이 인용됐던 것 같습니다. 초음파 전원합의체 판결문을 보면은 펄스 광선 조사기 사건 번호를 언급하면서 이 판결의 견해에 배치되는 범위 내에서 변경하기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리도카인 판결문을 보면, 그러나 위와 같은 폐기의 취지는 문제되는 의료행위의 수단이 진단용 의료기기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살펴보지 않은 채 일률적으로 한의사의 면허 범위를 벗어난다고 판단하는 것이 이 사건 전원합의체 판결의 취지에 어긋난다는 것에 불과할 뿐, 이 사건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판시한 새로운 판단 기준에 관한 사정 범위가 진단용 의료기기에 국한됨은 앞서 살펴본 바와 같다. 피고인의 위 주장은 이유 없다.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그리고 의료법이 이원적 의료체계를 규정한 취지에 반하는 것이어서 이 리도카인 사용을 허용될 수 없다. 이원적 의료체계 원칙을 규정한 이유는 한의학이 서양의학과 나란히 독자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국민으로 하여금 서양의학뿐만 아니라 한의학으로부터도 그 발전에 따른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한편 의사와 한의사가 각자의 영역에서 체계적인 교육을 받고 국가로부터 관련 의료에 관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검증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의료행위를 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안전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보면 한의사한테 의사 흉내내고 의사 영역으로 자꾸 넘어오려고 하지 말고 한의사 면허 제도가 있는 취지를 살려서 한의학만 열심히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는지 여부만을 고려할 것은 아니며 위와 같은 이원적 의료체계의 취지 또한 주되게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한의사들은 안전하면은 자기들이 해도 된다고 요즘 주장하고 있는데 이 안전성 여부만 고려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또 자르고 있습니다. 의료법이 정한 서양의학의 범위 및 의사의 의료 관련 권한을 침범한 것으로서 이원적 의료체계를 규정한 의료법의 취지에 반하는 것이다. 의사의 권한을 침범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한의사는 의약품이 한의학적 입장에서의 안전성, 유효성 심사 기준에 따라 품목 허가를 받은 경우에만 그 의약품을 처방 조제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의약품이 전문의약품과 일반의약품으로만 법적으로 분류되고 있는데 사실 허가 트랙에서는 이게 한약제제인지 한약제제가 아닌지 제출받은 자료와 심사 기준을 보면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약제제 여부를 의약품 허가 때 직접 표기하게 하는 그런 약사법 개정이 좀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의원에서 쓰면 안 되는 약이 한의원에 유통되는 일이나 한의사가 써도 되는 약과 쓰면 안 되는 약, 의사가 쓰면 안 되는 약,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명확하게 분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다시 판결문을 보면 이 사건 의약품은 동물, 식물 또는 광물에서 채취된 것으로 주로 원형대로 건조, 절단 또는 정제된 생약 또는 한약을 한방 원리에 따라 배합하여 제조한 의약품에 해당하지 않음은 명백하다. 이렇게 한약제제가 아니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 사건 의약품은 사용 및 투여에 있어 서양의학적 의료행위를 내포하는 것이며 그 사용에 있어 서양의학적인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파란색 한의사 주장, 피고인은 약품의 안전성, 유효성 심사에 있어 한의학적 입장과 서양의학적 입장의 심사 기준은 다르지 않으므로 한의사는 한의학적 입장에서 안전성, 유효성 심사를 받은 의약품만을 사용하여야 한다고 볼 수 없다고 주장한다. 그런데 이건 거짓말입니다. 이거 판사들도 알고 반박을 합니다. 그러나 이 사건 고시 제24조 및 제28조에 의하면 한약서에 수재된 처방에 해당하는 품목에 관하여는 안전성, 유효성 심사 대상에서 제외하면서 한약제제에 있어서는 한약서의 원리를 심사 기준으로 하여 안전성, 유효성을 심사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즉 한약제제에 관해서는 그 심사 기준으로 한약서의 원리에 따를 것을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바 약품의 안전성, 유효성 심사에 있어 한의학적 입장과 서양의학적 입장의 심사 기준이 동일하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심사 기준 자체가 명확하게 다르기 때문에 어떤 심사 과정으로 허가된 의약품인지를 표기하는 약사법 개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구절이 정말 중요한데, 설령 한의사가 교육이나 훈련 등을 통해 이 사건 의약품 사용 시의 용법을 익혔다고 하더라도 이를 사용한 의료행위는 어디까지나 의료법상 한의사의 면허 범위 내에서만 가능한 것이다. 의료행위와 한방의료행위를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는 현행 의료체계 하에서 한의사가 의사만이 행할 수 있는 의료행위를 한다면 실제로 한의사가 그러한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와 무관하게 의료법이 금지하는 무면허 의료행위로서 치료 결과 등에 관계없이 처벌된다. 즉 의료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에 앞서 그러한 의료행위를 할 수 있는 면허를 의료법상 부여받았는지가 판단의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 중요한 이유는 한의사들이 뭐 자기들도 배운다, 한의사 면허 국가고시에 요즘에는 들어간다 이러면서 뭐 자기들도 배워서 할 수 있다면서 의사 영역을 슬금슬금 넘어오고 있는데 딱 잘라버린 겁니다.
니들이 배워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면허지를 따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작용에 대한 의학적 조치가 가능한지 여부 등을 전체적으로 보아 판단하여야 한다. 이 사건 의약품에 따른 부작용은 심정지의 형태로 나타날 가능성도 있는 바 부작용 발생 시 빠르게 에피네프린, 벤조디아제핀을 즉시 투약하거나 기관 내 삽관 등의 조치를 신속하게 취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한의사는 에피네프린 등의 전문의약품에 관한 처방 권한이 없으므로 부작용 발생 시 이에 신속히 대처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한의사는 이 사건 의약품의 사용으로 부작용이 발생할 경우 적시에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할 수 없는 바 이 사건 의약품의 사용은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상의 위험을 발생시킬 우려가 있다고 판단된다. 여기서 또 재밌는 부분은 한의사는 에피네프린 등의 전문의약품에 관한 처방 권한이 없다고 이렇게 명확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봉침 사고로 환자가 죽었을 때 한의사협회는 아주 적극적으로 에피네프린 등의 전문의약품을 자기들도 써야 된다고 주장하고 실제로 이거를 사서 쓰고 있는 한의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쓰면은 불법이라고 여기서 딱 얘기를 해줬죠. 이런 확실한 무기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의사협회에서 또 찾아서 한의원을 고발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건 범행 이전에 한의사가 리도카인을 이용하여 치료하던 중 환자가 사망한 사건에 대하여 무면허 의료행위로 인한 의료법 위반죄로 한의사가 처벌된 사실이 있는 점, 이와 관련하여 한의사가 전문의약품을 사용하여 치료를 하는 것이 한의사의 면허 범위를 벗어나는 것인지에 관하여 의사와 한의사 사이에 공개적으로 논쟁이 되어 온 점, 이 사건 당시 피고인의 한의원에서 근무하던 C와 피고인의 대화 내용 등에 의하면 이 사건 의약품이 서양의학적 입장에서의 안전성, 유효성 심사 기준에 따라 품목 허가된 전문의약품임을 피고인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등에 비춰보면 피고인에게 무면허 의료행위에 대한 고의가 없었다고 할 수 없고 피고인의 의료행위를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라고 볼 수도 없다. 이렇게 한의사가 몰라서 그랬다는 핑계에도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고인의 항소는 이유 없으므로 기각한다. 이게 2심 판결문이었는데 이게 확정이 된 겁니다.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미용 치료기기 사용하는 한의사들, 한약제제가 아닌 의약품 사용하는 한의사들 싹 찾아서 고발을 하면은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처벌을 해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